뭐 됐나? 됐나, 이거? 모르겠다, 야.
나도 된지 몰라, 근데.
이거, 이거 뭔가 볶아졌을 것 같은데. 둘 다 오토라고? 뭔 소리야.
뭐 오토야. 컴퓨터잖아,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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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안 눌렀어. 얘 왜 여기 있어? 맞다.
근데 왜 맨날 라이브 할 땐 너가 나가는 거야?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맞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맞췄니?
뭐라고 했는지 아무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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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파래가 지금 열심히 유튜브를 보고 있으면은.
나 물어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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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혹시 나 그것 좀 알려주라. 뭐니? 여기서 뭐해?
아니, 아니, 똥 같은, 어, 뭐, 어, 에? 근데 목소리가 들릴지를 모르겠어.
나도 몰라. 나 그래.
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난 빼지 마.
아니, F 왜 안 눌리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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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지.
뭔 이지 같은 소리야.
이지, 이지, 어, 이지, 응, 이지.
아씨.
와우!
와우. 여기.
오씨, 어디였어?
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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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목소리 들릴지 진짜 모르겠어.
혹시 다른 사람 목소리 들리는지 확인 좀 해줄래?
오야. 이지!
아, 이거 이렇게 될 순 없어. 이렇게 될 순 없다.
원탑.
원탑, 투탑, 쓰리탑, 포탑.
쓰리탑까지밖에 없어.
오호! 아,
푹.
와우! 이게
너 맨날 왜 그쪽으로 날아가?
몰라, 나 몰라. 아,
너 왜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잘 맞춰?
아, 몰라. 어, 저,
어이씨, 잠시만. 아이, 똥 같으나.
음, 잘 안 날라가는 내가, 어이! 아이, 어이, 아이.
뭐해? 아, 나 이거 일단 마이크 빼야
뭐야, 아, 빼지마, 제발! 그만 빼.
켜져 있기는 하구나. 어우. 오. 오! 겁나 멀리 날라왔다. 오이씨, 뭐야. 아, 씨. 저게 만들고 있어. 어, 이게 뭐. 아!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나 왜 자꾸 일로 날아가냐? 드디어 장전해봤어, 처음으로.
어, 그걸 처음 해봤어, 장전을? 겁나 멀리 날라왔는데 얘 어디 갔어, 또. 아, 여기 있네. 아, 잠시만.
어우. 에임 두, 뒤집었네.
가만히 있는데 왜 안 맞추?
아니, 너, 너 그냥 막 쏴서 잠시만, 잠시만.
왜 그래? 오, 야, 이거 어떻게 이겼냐? 어.
오, 나 그냥 계속, 계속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버그 걸렸네.
에, 이겼지.
다시 일 대일, 일 대일.
아! 기모찌. 이야르.
짜짜라짜짜라. 아래라 아래.
아레나가 재밌어. 야, 이거 이월 삼십일인가? 사라진다 그러더니. 게임하는 친구들은 몇 살인가요?
게임하는 친구.
열두 살입니다.
아, 고등학생이에요. 저는 생일이 맞고요.
똑같은 오늘 학교 안 갔어요. 오늘 이브여서 학교 뺐어요. 학교 쬐어요.
칭찬해주시.
학교 쬐어요 오늘.
이런 저를 칭찬해주시는 사람.
저 어디 갔어?
흐아! 흐!
오십! 야,
흐아! 흐아!
나 뭐야?
흐아! 하나도 안 맞는다.
와, 오십!
와! 뒤집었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아이씨, 겁나 멀리 날라왔는데? 어디 갔어, 얘?
야!
이거 근데 되게 가볍고 좀.
야! 아. 어, 존나 멀리 날아.
너 단검 쓰니, 혹시?
어. 뭐지? 그냥 날라댕겨. 하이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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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오, 뭐?
오케이, 맞췄노. 야, 근데 F가 좀 느리다. 왜 이렇게 느리지? 어, 에임이 똥이네, 이거. 아, 아이. 나 이번 판 죽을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씨. 아이씨, 죽었다.
어.
뭐지? 나 유튜브에 뭐 왔다. 어?
아, 네.
리노?
네, 그거 알아? 라이브 하면서 한 번도 안 들어봤다. <laughs> 그게 우리의 제일 장점이야.
너 맨날 왜 그쪽으로 가고, 왜 그쪽으로 가?
뭐야? 아니야.
너, 너 왜 이렇게 안 날아가, 너는?
아, 내가 일부러 옆으로 가서.
나 겁나 잘 날아가네. 어딨노?
아, 내가 왜 자꾸 F를 좀 너무 늦, 빨리 누르나? 바, 바로 눌러.
하이, 하이. 어디 갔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이로. 아, 나 이번 판 질래.
아, 나 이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다.
아, 이거, 아, 이거.
어, 뭐야, 나 뭐 얻었는데?
뭐?
뭐야, 뭐 장식 얻었는데?
아, 부드러워, 이거. 우리 왜 시작 안 하고 있니?
프로가 되고 싶지만 프로는 이 잼민이들에게는 될 수가 없는 유튜버의 꿈.
커서 뭐, 커서 큰 꿈을 이루, 큰, 아이씨.
에호호!
큰, 큰, 어디 갔어, 얘?
아하!
커서
커서까지 계속 생각나면
큰 꿈을 이룰 테야. 보고 있는 사람.
어허!
어디 갔어, 얘?
하하, 바이바이. 내가 알아보겠지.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응, 사십칠밖에 못 맞춰.
어? 어디 있을까?
이지? 이지? 우리 라이브 지금 십 분 동안 했어. 대박이야.
어? 벌써?
<laughs> 그니까. 지금 몇 분 안 한 것 같은데?
아,
음. 갑자기 나 왜 헤드 못 맞추?
누가 우리 기지로 왔어.
기지요?
아이씨, 저기 있어. 저기 있네.
아이, 저기.
저기 있네. 제 발로 찾아오셨구만요. 오늘따라 이, 아!
이지!
오늘따라 에임은 안 좋아지고, 오늘따라 에임이 좋아지고.
어, 나 그냥 힘, 아, 이거 겁나 큰데 그냥 해보고 싶은데? 오이씨, 겁나 재밌다.
뭐하니? 뭐하니?
<laughs>
아니, 그래도 내가 지는 건 이건 에바잖아.
아, 이거 겁나 재밌노. 개재밌노. 여기랑, 저기랑. 어차피 똥소리 나.
<laughs> 아, 근데 일 대 삼 아닌데 아까 내가 이기지 않았어?
야, 똥소리야. 부지부지. 어, 아니? <laughs> 나 한 번밖에 못 이겼는데. 똥, 똥. 어디 갔어, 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laughs> 뽀글뽀글 뽀글뽀글 맞춤이야.
이지.
이 대이 돌리시죠?
이 대 이? 우와, 나 이거 겁나 많이 봤어. 역시 이지랑 하면 겁나 많이 받는 거. 이거랑,
어, 뭐야? 나 이거 얻었어. 나 뭔지 알아?
뭐,
나 이거 얻었어. 이거. 귀엽지?
뭐 왜 이렇게 못생겼어?
오, 깜짝이야. 무슨 소리야? 나 속이 그래.
음, 부속 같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야, 또 얻었냐.
둥따
뭐야, 이거 뭐지?
둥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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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따.
다오라마?
어, 근데 너, 너,
다오라 아레나. 아! 헉! 대박이야.
빨리 이대 돌리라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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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엽다. 뭐 이 대이 어딨어? 니 어디 있는데? 아, 일 대일이 있나? 잘못 눌렀다.
마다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어, 노래 들어볼까? 야, 기다려봐.
왜?
잠시만.
와이.
개인정보?
왜? 어, 나 개인정보 안 돼.
개인정보.
어, 그 제일.
나 이거 좋아해.
빠빠빠빠빠 좀 크게 들어봐. 스피커를 해야지.
어, 너무 시끄러워. 오케이!
Let's get it!
Get get it! 아까 수, 한 삼십 명이었는데 지금.
아, 야, 야, 내 옷, 내 옷 좀 평가해주세요. 내 옷.
징그러.
아니, 아니, 야, 제대로 봐봐. 귀엽잖아. 나 이거 써놨잖아.
니 어디? <laughs>
얼마나 카와이.
못생겼어.
아,
징그라.
아, 마상. 아, 내가, 야, 십로벅 내고 만들어줬잖아.
십로벅이나 냈어?
이십, 이십 로벅.
나 한 명도 없어.
나 두 개 만들었는데 하나 사라졌어. 내가 내 로벅 날렸어. 나 괜히.
키읔?
어, 어.
한 명 있어. 아, 맞아. 아, 이거, dear conversation.
우와. Conversation.
Oh, I love, oh, I love, and I hate to see the rain. 내가 설치할 거야.
아, 내가
니 설치하지 마. 내가 더 귀엽잖아. Always say hi. 어. 아니! 아니!
오!
아니, 이 새, 죄송해요.
모터살이구만. 발뛰기로 가자.
Say up on my life, say up on my life, say on my life. 아이씨, 개놀란.
어, 컷.
아! 어, 야, 나 돼질라 그래.
어디 어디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이래서. 아이씨.
얘 틀렸다 그랬어.
아이씨, 죽었다.
못해 이거. 내가 글러먹었어 얘.
니가 글라먹었어, 얘. 안녕하세요. 이 새끼 뭐야? 아이씨, 무서워.
이거는 이런.
이란?
왜?
어, 뭐야? 오십, 오십, 오십.
아, 노래 개좋네.
아, 나이 뛰지 말자.
아, 나 겁나 못 쓰네.
지나가려고.
아니, 이게! 아, 진짜. 아, 이 새끼 눈뽕 쓰잖아. 이 새끼 눈뽕 쏘다! 이 새끼 눈뽕 쏘다! 우지민, 여기 중에 한 명이 눈뽕을 쓰거든?
어.
어떻게, 어, 잠시만. 어. 화이팅해! 아, 한 명, 아, 한 명 뭐야. 아, 이거. 아, 나 이거 스나 쓰고 싶은데.
스나서 뭘까?
아니?
아, 스나서 뭘까? 치백이? 아, 나 맞다. 나 치백이네.
야, 니 활 좀 써봐. 니 활 주무기, 주무기를 왜 안 써? 주무기를, 주무기를, 주무기.
나 주무기 이거.
어이씨.
어, 야, 걔 마운틴인데?
아이씨.
알았어, 나 활 쓸게. 미안해. 나 움츠려서 어떡해? 나 사람한테 욕먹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해요.
어우, what the fuck? 아니, 노래가 좀 똥인가 봐.
나 힘을 하나도 안 줘. 아, 아, 망했다.
아, 내 힘은 좀 주긴 해. 아, what the? 이게 노래가 문제가 맞는 것 같아. 화이팅해.
아니, 뭐 화이팅해야. 언제 주는 건데? 아! 미치겠네. 한 번만 들어갑니다요. 한 번. 어, 구십구? 나 너무 잘하는데? 어씨.
와!
너무 잘해! 아!
어때요?
아유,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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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제.
들려요.
욕 먹어, 안 돼. 오! 우와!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야, 얘 칼 쓰는데? 근데 겁나 잘하네.
오, 존나 잘했다.
야, 우리 지면 끝이야, 알지? 걔 피 없, 키, 키, 피, 얘 왜, 왜 그걸 쓰고 있어? 키도, 키도 나요. 나, 세나, 세나.
와!
역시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노래 들어야지.
예뻐, 예뻐. 아니, 헤이, 진짜 귀여워.
크리스마스 캐럴!
뽀뽀로, 뽀뽀로, 뽀뽀.
아, 노래 안 들리잖아! 뭐야? 뭐야!
왜?
아, 이거 얻었어?
야, 우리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몇 개래요? 차분하게.
이제부터 우리 차분한 컨셉이어서 사람들 안.
따분하게! 아니, 뭐야 또. 데이지!
어.
아, 이거 다 죽죠? 세계이플!
아, 빨리 좀 해봐!
아, 미안해.
아, 진짜 느려 터졌네.
따라라 따라 따라 오 대, 아, 잠시만, 오 대 오 하지 말고. 삼 대 삼을, 아니, 아니, 오 대 오 하지 말고 삼 대 삼을 하자.
아, 오 대 오 하, 오 대 오 하자, 오 대 오.
예!
아니, 아니, 사 대 사.
싫어.
제발.
우리가 컨텐츠를 바꿔야 되는 걸까? 왜 아무도 없을까?
컨텐츠 바꾸면 될 거 알아?
구십구 일에 보면 사람 개 많던데.
아, 맞아. 그럼 저거 하긴 했었어.
에이, 우리는 컨셉이 라이벌이
I just wanna hold my home, loving you forever.
이상한 맹구를 보고 계시네. 아, 얘네 또 있어! 아이씨, 얘네 안 해.
You are baby. I
어, 이 대 일이? 오, 재밌겠는데? 우리가 진짜 뭘 바꿔야 될까?
다른 애들 만만치 않. 어, 야, 그럼 우리 다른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자.
어, 안녕하세요.
물어보자. 우리 뭘 바꿔야지 좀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
우리 아무것도 바꾸면 안 돼. 그냥 이대로 잘 하면 돼. 어, 사람을 보고, 아, 오, 죄송해요. 아, 목 아파. <laughs> 아니, 왜 두 명이 보-, 아, 다행이다. 아, 또 나갔어.
두 명! 감사해요. 디펜. 어, 뭐야, 나 이거 라이브 한다는 거 왜 어디 갔어? 아, 있던 것 같은데. 태양계자를? 여기 궁, 궁금하긴 한데. 아니야, 몰라. 어, 이거 뭐야.
아니, 다 오토야!
이게. 아, 오토는 카본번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예, 구급상자를 쓸 수밖에 없지. 아, 간다, 예뻐! 죄송해요, 제가. 어, 나 이거 왜 쓰냐? 쟤 뭐야, 야.
이거 왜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야, 나만 이상한 거야? 나 벌써 오십을 맞았는데.
야, 나도 맞았는데. 뒤에 있잖아.
어, 뭐야! 뒤에 있는 걸 왜 못 봐?
못 봤는데.
얘 왜 납작해져? 어, 뭐지?
<laughs> 야, 두 명, 야, 이 대일 가능해?
<laughs> 어, 아직 안 해봐서 몰라. 상식적으로 얘들 오토 좀 끄면 안 될까, 얘들아? 애들이 다 뭔가 좀, 애들이 다.
카폰번, 카폰번으로 죽이면, 아, 안 되는 거야. 미안. 안 나왔다, 다행이다.
<laughs> 가뻔뻔이 필요한 게 아니야. 전장의 뿔이 필요한 거야. 아니, 어, 벌써 한 마리 죽었어. 한 마리란.
한 마리가 아니잖아.
아니, 쟤 왜 저기 있어? 아이씨.
몰래 잠입 성공함. 야, 우리 한 명씩 죽이면 돼.
나 한 명만 죽이면 될 것 같아, 넌. 그냥 긁을까?
어.
영상 찍어요.
Summer special, special.
크리스마스,
Get in my heart.
나
야, 몰래 잠입하는 게 좋지.
몰래 잠입은 또 뭐야?
몰래 이쪽으로 잠입해가지고 한 명.
너 왜 벌써 죽었어?
안 써. 너 한 명.
근데 완두콩 있었는데 걔가 뭐야? 콩콩콩?
모르겠어.
뭐지? 그 누구한테 맞은 거지? 누구한테 맞은지 모르겠어. 어, 뭐야 그거?
몰라, 나도. 처음 보는 거야.
뭐 물약이 뭐야 얘? 아, 얘 이백삼십칠 렙이네. 보니까.
몰랐어?
어.
그냥 죽어줄게. 야, 상대 좀 해봐, 빨리. 오씨!
하기는 해.
아니, 죽었잖아. 상대하라고. 야, 거기 안에 오십, 오십. 이백, 이백오십.
누구?
이백짜리 오십이라고. 들어가.
한 명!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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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제발 버텨!
버티면 죽어. 쟤 한 명도 안 맞췄어.
왜 급상 안 써?
내 맘이야.
네 맘이지. 난 널 이해하지 못하겠어, 참.
해피바히어.
하하.
벌써 안 나오네. 크리스마스라고 이제 다른
오, 나를 맞추겠다, 정말.
어 이백 이백 죽었다.
이 대 이야.
거기 없어 여기. 아이씨 여기 어딨어 걔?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찾았어, 찾았어. 검은색 안에, 검은색 안에, 성 안에.
오케이.
성 안에 한 명 있던데. 아, 아까도 내가 이겼어.
오케이 만땅.
어, 뭐야.
아니
너 왜 맞았냐?
못해서 이래.
오, 지금 죽였어. 하하하. 나는, 왜냐면 우리 그거. 나는 그냥 천천히
나 어디에서 자꾸 맞는데?
옆쪽일 거야.
그니까 나 봤는데 옆쪽이야. 어, 한 명 남았네?
아, 저기 있네.
어디?
저기 뭐냐, 집 같은데.
아, 아 뭐야. 나 맞고 있었어.
어, 왜 그래? 어디야?
아,
오.
나 안 오는 것도 그런 거 같아. 참.
오야, 진짜.
야, 퉁퉁퉁 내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왜, 왜, 왜? 어우!
어디 했는데?
점, 점프 타고 있어. 네 옆에. 거기에, 거기에.
어디?
와, 아무도 없어, 대박.
어디? 어디서 좀
아, 이거 빨리 써야 돼.
어디서? 어디서?
음, 가겠지. 삼십 분. 오, 완전 뜨거워. 방종할게, 우리는. 배터리가 너무 없다.